뚝따라닥딱 뚝딱딱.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왜 왔냐고? 짜잔! 오늘 쿠폰 쓰면서 놀 거예요. 괜찮지? 뭐 이거 빨리 써야지. 뭐 또 새로운 거 받을 거 아니야. 아끼면 똥 되는 거지. 여기 좋네. 아, 먹을 것도 많고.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다 먹어도 되죠? 할말한. 오, 음료수. 과자! 과자를 담아볼까? 과자 뷔페야. 종류 많다. 버터링, 찹쌀설병. 맛만 보지 뭐, 맛만요. 짱구 짱구! 이 손가락에 껴서 먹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5개. 버터링 코코아 맛은 처음인걸? 나 때는 한 요만했는데 길었는데 눈에 띄네. 그 위에부터 다 먹었다고. 그리고 맛없는 거는 엄마. 나 그때 엄마가 그거 좋아하는 줄 알았다. 다 드셨거든. 빵도 구울 수 있네? 맛만 보지 뭐, 맛만. 내 거 하나. 두 개씩은 먹어야지. 아, 냄새 좋아요. 음료수는 딱 보니까 아이스 체리가 제일 맛있나 봐. 조금 남았지? 그러면 너로 정했다. 아, 간단하게 그냥 맛만 보는 거지, 맛만. 가시죠. 아, 맛있다. 에어컨도 나오고. 우와, 뭐 리모컨이 왜 이렇게 많아? TV나 볼까? 어? 저스트댄스 A. 모를 때 무조건 A예요. 아, 맛있다. 촬영이랑 한번 좀 쳐볼까? 촬영아! 이리 와라. 프로스발러. 간식 가져왔는데 이거 좀 먹어. 아니, 꼬깔콘이랑 짱구는 손에 꼭 껴줘야 돼. 어릴 땐 다 들어갔는데 손에 살이 쪘나요? 이렇게 안 들어가. 아, 진짜.
아니, 왜 안 따라가는 거야?
춤추는 거 게임 괜찮더라. 재밌어. 한번 해볼래?
저 몸친데.
아, 이거 둘이 하니까 더 재밌다. 어? 야, 이거. 좋은데, 이분.
안돼.
아, 우리 합이 좀 맞는데, 어? 자네, 내 백댄서 해볼 생각 없는가?
알겠는데.
나랑 이빨이 똑같으니. 난 얘로 할게, 공룡.
저는 깜찍한 데이지 데이지.
인정하자고. 이야, go go.
<laughs> 와, 빨라. 어디로 가네?
야, 지금 내가 촬영이 이기고 있지?
아야.
1등, 1등, 1등! 야, 이거 빨리 찍어! 지금 비행기 타죠! 내려줘, 내려줘!
또 뺏겼어.
점프, 점프, 점프! 그래, 등수가 뭐가 등피! 에이, 나 몇 등이야?
6등.
이런 젠장.
등수에 연연하지 말라는 사람은
아, 연연 안 해. 잘 달리고 있는데 방해하는 거 짜증나잖아. 이거 바나나. 피니시! 7등이냐? 아, 중간에 갔네.
7등이면 중간이 아니죠.
얼추 중간이지 뭐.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이렇게 세 개 해볼까? 마리오 크러쉬 갑시다. <laughs> 나 안 본다.
이거.
마리오.
좋은데? 형 말 잘 듣고, 야, 형 얘기하는데 어디 가냐?
아, 거기 버섯.
제리 좀. 그래도 아까보다 제리 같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것도 있던데, 복싱 같은 거. 복싱 같은.
야, 너 나 패고 싶냐? 야, 나 왜 이렇게 때려도 찔려, 찔려, 찔려. 맞고, 맞고, 옆구리, 옆구리. 아파, 아파, 아파. 그만 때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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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예.
야, 뭐야? 나 한 대 맞고 떨어졌어 지금? 달린 거에. 나 평화주의자라서 그래. 어? 아이고, 이거 모니터 계속 보니까 좀 눈이 피곤한 것 같아. 다른 거 뭐 없을까?
보드게임?
시원아, 용피디.
짜잔.
이건 뭐야?
해보면 알게 될 거예요. 무서운데?
야, 뭔데? 이거 진짜 물어?
그럼 뚝딱이 먼저 할까요?
플라스틱에 물어봤자 얼마나 물겠어.
재워야 돼. 재워야지. 아, 놀래라.
아, 내가 해볼게.
그냥 걸려라는 거야.
아니, 이게 무서우면 얼마나 무섭겠어. 야!
자.
자정, 자정, 우리 몽몽이 가만 있어. 야, 나 하나 꺼냈어.
개소리 집어쳐!
와, 나부터 할게.
네, 과감하게 해요. 아, 망했다.
은근 똥손이야. 쫄깃쫄깃 하는구만. 이거 진 사람이 정리하기다.
아, 위험하겠는데, 근데?
주세요. 뭐지?
야! 그거 아까 내가 찌뽕 해놓은 건데? 그걸 빼!
오. 예. 아, 위에 거.
속았지?
아니.
이거 빼려고 그랬죠. 대박.
아, 이걸.
3, 1.
아. 오.
됐어, 손 됐어.
태우는 거죠.
정리해. 잠깐만, 뭐라고 쓴 거야 이거? 유난히가 송이 때린다. 데이트 폭력 여기 안에 있어. 송이야, 살아있다면 댓글 좀 남겨줘. 뭐야 이거는? 유나야, 만지지 마. 어디 그렇게 또 만졌어, 징글징글하게. 어? 만지지 마. 어? 진실 혹은 거짓. 요즘은 다 진실만 나오던데. 어? 저 사람 다른 역할로 나왔는데? <laughs> 이번에 노란 가발 끼고 나왔네. 어? 여기 좋네. 어? 아이스크림도 먹고, 어? TV도 보고. 바로 이거거든. <laughs> 나는 왜 TV만 보면 이렇게 졸리냐.
Saw you standing there. I didn't know I cared. There was something special in the air. Dreams are my reality, the only kind of real fantasy. Illusions are a common thing. I try to live in dreams. It seems as if it's meant to be.